자, 18번 넣으면은 정면도를 그리신 다음에 목각기를 이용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Z 평면에 새 스케치 하시고요. 자, 보기로 XZ 평면을 눌러주십니다. 자, 여기도 라인으로 그려서 스케치를 하셔도 되고, 좀 빨리 하시려면 이렇게 사각형을 두 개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10mm가 되겠고요. 자, 여기도 역시 10mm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70mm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0mm가 되겠네요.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F6키 눌렀습니다. 자, 돌출로 이면과 이면을 양쪽으로 40만큼 이렇게 돌출을 하십니다. 자, 수정의 목각기를 이용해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자, 목각기 값은 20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자, 바닥 부분을 오른쪽 마우스 새 스케치. 자, 보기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그림이 돌아가 있으면 스케치하기가 불편하시면 이렇게 회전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직사각형에 있나요? 자, 슬롯이 여기에 있죠? 클릭, 클릭해서 슬롯 모양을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가 20mm가 돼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인가요? 자, 10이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F6키를 눌러서 돌출 어디를, 여기를 어떻게 차집합으로 거리는 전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스케치를 원을 그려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 구멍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셔도 돼요. 자, 구멍으로, 자, 이거는 원형이니까 동심 면 찍고 동심 참조. 자, 전체 관통일 거고 파이는 10이겠죠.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모델링이 완성이 됐습니다.